우리 토요일 날에 우리 누가복음을 한번 딱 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생각을 좀 돌이켜 봅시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다고 했습니다. 근데 누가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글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겠죠. 많이 들었거나 많이 봤거나. 그래서 누가는 그 누가가 있었던 당시에 예수님에 대해서 적었던 글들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도 미리 쓰여져 있었을 것이고, 또 이제 큐복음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의 설교나 말씀을 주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책이 있지 않았을까 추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바울이나 또 많은 다른 순회 설교자로부터 직접 들었던 그 이야기들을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적어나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적어나간 이유가 여러 성경이 여러 책이 있었지만 누가는 확실한 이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 목표는 자기 스스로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인 그리스도인, 이방인인데 예수님을 믿게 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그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내가 이 성경을 써야겠다, 이런 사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여러 가지로 추리고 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면서 이 글을 써 내려갔는데, 그렇다면은 이런 말씀에 기초를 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누가복음에 나타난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은 분명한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할까? 그리고 이 사건은 생각을 해보니 결국 이거하고 의미가 비슷하네? 이러한 누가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각자 하나하나의 의미와 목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나는 이 이야기도 역시 누가의 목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이 엿보여요. 왜 그러는가? 세례 요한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사가랴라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가랴라는 집안이 어떤 집안입니까? 제사장 집안이에요. 제사장. 그냥 제사장이 아니고 성전을 섬기는 한마디로 순번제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순번에 들었던 그래도 열심히 충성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충성되게 섬기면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될 터인데, 사가랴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그런 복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아이가 없었어요.
잘 사는 것보다 그 당시는 아이가 많은 것이 더 큰 복이었습니다. 왜입니까? 애가 곧 재산이었기 때문이에요. 옛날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애가 많으면 그만큼 노동력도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가 많으면 이 당시는 아니겠지만 뭐 아브라함 시대로 올라가면 그러면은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시대예요. 그럼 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시대에 자기 가족이 많으면 그건 곧 자기의 뭐가 됩니까? 병사가 돼요. 군사가 돼요. 그러면은 아이가 많다는 건 여러모로 가정이 강성해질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그런데 사가랴는 충성되게 여호와의 성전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이를 낳지를 못했다. 이거는 그에게 있어서 아주 뼈아픈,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 됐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가랴는 자기 일에 최선을 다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그 토요일 주일 말씀을 보면은 성전을 지키는 자기 차례가 되었는데 가서 거기에서 기름도 채워놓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의 준비를 하는 상황에 갑자기 가브리엘이라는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아, 너네 집안에 이제 그 아이가 태어날 거야. 이 아이가 태어난다는 소리를 듣고 사가랴가 너무 기뻐서 아멘을 했습니까? 아니면은 속으로 비웃었습니까? 속으로 비웃었지요. 예. 우리 집안에 어떻게 아내가, 왜냐하면 자기 부인인 엘리사벳이라는 그 여인이 나이가 많아서 이미 애를 못 낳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사가랴하고 되게 비슷한 인물이 한 명 있는데 구약에 나타나는 뭐 일종의 사라라고 보면 됩니다. 사라가 주의 사자들이 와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야, 내년 이맘때쯤이면 아이를 낳을 거야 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속으로 비웃었죠. 네. 비웃어서 너 비웃었어? 그랬더니 사라가 뭐라고 했습니까? 안 웃었는데요? 왜냐하면 속으로 비웃었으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 비웃었어? 그러면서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네 아들을 이삭이라고 지으라고. 이삭이 뭐예요? 웃음이에요, 웃음. 네가 웃었잖아. 그래서 이삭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사가랴는 남자 사라예요. 아유, 그게 어떻게 가능해? 이게 가능한 일이야? 아유, 우리 부인이 무슨 지금 이 나이에 애를 낳아. 가브리엘 천사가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너 애 낳을 때까지 한번 입 좀 꽁꽁 닫아봐라 이러면서 네 입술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했으니 그 입술이 신실해질 때까지 멈춰질 것을 <laughs> 얘기하죠. 그러면서 나오게 되고요. 성전에서 나왔을 때 사람들이 놀라죠. 아, 뭐 봤구나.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합니다. 왜 대답을 못해요? 입이 막혀갖고 대답을 못해요. 오늘 그 얘기의 뒤에서 나타나게 되는데 엘리사벳이 드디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래서 58절에 보니까 이웃과 친족들이 다 나타나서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어 그러면서 막 축하해 주려고 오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뭐 합니까? 이제 59절에 보면 8일이 되매 아이가 할례하러 와서라고 합니다. 이제 8일, 애가 태어나서 8일이면은 7일이 지났잖아요. 완성주가. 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 살겠다. 그리고 얘는 이제 뭐 정결하게 해야지 하면서 정결례를 하거든요. 성전에 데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면서 할례 같은 걸 하는데 이름이 뭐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가족들이 축하해 주면서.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엘리사벳이 뭐라고 합니까? 아, 이 아이 이름이요 요한이에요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친족들이 뭐라고 그랬었냐면 61절에 보니까 아니 우리 가문 중에 우리 가족 중에 이 이름이 없는데 이거 도대체 어디서 태어난 이름이야? 어디서 나타난 이름이야? 이 당시의 이름은 대부분 자기의 할아버지 혹은 자기의 친척들 가운데 있는 이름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 생각에는, 친족들 생각에는 당연히 사가랴가 어렵게 아이를 낳았으니 똑같이 이름을 사가랴 2세 뭐 이렇게 지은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이름을 안 지니까 아니 이거 엘리사벳 네 생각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사가랴가 이렇게 하는데 서판을 써요. 63절에 보니까 서판을 달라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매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어떻게 똑같이 요한이라고 쓰는 거야? 그러면서 놀라운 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렇게 요한이라고 쓰고 난 다음에 64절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함께 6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럼 며칠 만에 입이 풀렸어요? 9개월. 애 그 생길 동안, 날 동안 9개월.
그럼 장장 9개월 동안 벙어리로 산 거예요. 말을 못하는 사람으로. 충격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요거를 조금 더 돌려보면 이 사람은 평생 동안 애를 못 낳는, 한마디로 힘든 시간을 살아온 겁니다. 그죠? 근데 그렇게 해서 9개월 만에 입이 열렸었을 때 제일 먼저 나온 것이 뭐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죠. 그러면서 67절부터 보면은 사가랴의 찬송시가 나옵니다. 이 사가랴의 찬송시는 초대교회의 이 마리아의 찬송가라는 이 마그니픽이라는 이 찬송가하고 굉장히 널리 찬송으로 불렸던 찬송가인데요. 이 찬송을 뭐라고 하냐면 베네딕투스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송영, 하나님에 대한 기쁨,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찬송 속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오늘 말씀 보니까 68절에 이런 얘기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네. 그리고 우리를 속량하시네. 여기서 말하는 속량이라는 건 우리를 구원해 주시네. 우리를 이렇게 건져 주시네. 뭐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야기의 전체적인, 이 찬송의 전체적인 내용이 뭐냐면 메시아가 태어나신다예요. 그리고 우리 애가 그 메시아를 태어나게 하는 길을 여는 애가 될 거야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요 얘기가 뭐하고 겹치냐면요, 말라기서 4장 5절하고 겹칩니다. 말라기서는 구약의 마지막 예언서이자 예언자이죠. 말라기는. 말라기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 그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의 소리, 바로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다. 그 엘리야가 온다는 그 예언을 끝으로 구약의 예언이 다 그칩니다. 그리고 나서 몇 년 동안 예언자가 나타나지 않느냐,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느냐, 400년 동안 예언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400년의 기간은 뭐냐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친 기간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선언하고 하나님을 대언하는 사람이 없었던 시기입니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400년 후에 누구를 태어나게 했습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을 태어나게 해서 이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다시 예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예언이 어떤 예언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오심, 메시아의 태어나심. 그러니까 너희는 회개하라, 주를 다시 찬양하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오늘 누가가 왜 사가랴의 요 얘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요한이 태어난 요 얘기를 자세하게 기록해 놨는지, 그것도 이 누가복음의 제일 앞부분에 왜 이 이야기부터 시작하는지를 분명한 의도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떻습니까? 사가랴가 9개월 동안 입이 막혔던 것처럼, 그의 인생에서 아이가 없어서 도대체 희망이 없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400년의 역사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400년의 벙어리 같은 기간이 있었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400년의 기간은 선지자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도대체 희망이라고는 모두 사라지는 기간이었어요. 물론 그 안에 이 어떤 마카비 뭐 이런 사람이 일어나서 독립운동도 하고 하스모니아 왕조라는 또 이런 왕조가 생겨서 유대를 막 부흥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다 허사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한마디로 나중에는 로마의 지배하에서 더 더 더 힘든 상황이 오는 거죠. 마치 애가 없고 그래서 더 이상 뭐 희망도 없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족처럼 그러한 답답한 430년 혹은 400년의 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내왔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400년의 시간이 왜 필요했을까? 이것을 질문하는 것은 사가랴에게 왜 9개월의 이 침묵의 시간이 필요했을까라는 말과 똑같고, 그리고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집안에 왜 이렇게 애가 없이 몇십 년을 지내야 했을까? 그 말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이 이야기의 끝을 보면 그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 사가랴의 불신의 입이, 아유 어떻게 애를 낳아요 이랬던 입이 9개월 만에 어떤 입으로 바뀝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9개월의 기간을 통해서 불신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확신의 믿음으로, 불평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감사의 믿음으로 바뀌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똑같은 걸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400년 동안 침묵 가운데 있는 동안 열매도 없고 소망도 없었지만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결국 무엇을 보게 됩니까? 자기를 반성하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믿어보려고 하고 소망을 그치지 아니하고 메시아를 더욱더 갈망하는 이러한 오히려 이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을 더 사모하고 신뢰하는 시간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 아닌가? 요 얘기를 누가가 우리에게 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요한이라는 말이 뭐냐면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다. 그거를 이 사가랴가 9개월 동안 묵상을 했던 거예요. 요한이라는 이름을. 자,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 이 사가랴가 겪었던 참 침묵의 시간이 있습니다. 어렵고 참 말도 안 나오고 괴로운 시간. 그 시간을 겪고 오신 분도 있을 것이고 이미 통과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지금 한창 겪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인생의 침묵의 시간, 참 소망이 잘 안 보이는 시간은 과연 쓸데없는 시간일까 생각을 해볼 때 우리 사가랴의 입술이 불신에서 확신으로, 불평에서 감사로 변하는 이것을 보면 그 9개월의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고 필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키시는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사가랴를 통해서 새 일을 준비하시는 시간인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침묵의 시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그 시기는 어떠한 시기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시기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준비하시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그 침묵의 시기가 <laughs> 정말 어렵죠. 정말 어려워요. 저도 몇 번을 지나왔는데요. 막 열불나고 승질나고 화가 나고 정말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어떻게 버텼냐?
은혜롭게 버틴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가서 나중에 물어보시고, 저는 은혜롭지 못하게 버텼는데요. 그냥 버텼어요. <laughs> 기도하면서 그냥 승질하면 또 기도하고 그러면서 버텼어요. 예. 근데 지나보니 그 시간이 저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불신에서 확신으로, 불평에서 감사로 변하는 그 시간을 잘 견뎌내시고요. 오늘도 주의 은혜를 바라보시면서 하루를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